안녕하십니까 청풍수사입니다 코골이 하면 수술 생각하시는 분 많습니다. 수술 생각만 해도 아프고 괴롭지 않습니까? 목구멍을 도려내는 수술인데 아프고 두려운 코골이 수술 안 하고도 할수 있습니다. 안 하고도 숨잘 쉬고 잘수 있습니다. 또 코골이 수술 을 이미 해버리신 분들 재발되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런 분들도 가능합니다. 수술해도 효과 없으신 분들 오시면 수술보다 훨씬 더안 아프고. 편리하고 편안하게 조용하면서 숨잘 쉬는 잠을 잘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드립니다. 수면건강연구소로 오십시오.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하시는데요. 소리를 들어보면 어디가 막혀서 숨을 못 쉬는지 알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잠자는 소리를 녹음해서 오시면 됩니다. 수면건강연구소로 오십시오. 02512-0222이 둘둘들이 ZZZ입니다. 오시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